세계 인구의 0.2%밖에 되지 않은 유대인들이 22%라는 많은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다는 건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너나 알 것 없이 어떻게 하면 유대인처럼 성공할 수 있을지, 도대체 유대인의 성공 비결이 뭔지 사람들이 관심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유대인의 독특한 어떤 전통적 교육 방법이나 철학이 오늘날 유대인의 성공을 만들었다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쉐마 교육, 밥상머리 교육, 토론식 교육과 같은 오늘날 유행하는 여러 교육적인 방법론들이 이런 탐색 가운데 생겨났고 영향을 받았습니다. 일부 신자들 중에서는요, 이 영적인 의미를 간결하게 어떤 사건에 투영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을 아주 쉽게 이렇게 해석해버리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복을 주셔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성공하고 잘 되는 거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 그들이 생각하는 성공의 이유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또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복을 약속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오늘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이렇게 복을 받고 잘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단순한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 생각이 맞는 것 같습니까? 왜 유대인이 성공하는지, 거기에 대한 직접적인 답은 아니더라도 여러 생각들의 결론을 얻고자 하면 먼저 두 가지 정도의 정확한 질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첫째는 누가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인가 라는 질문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어떤 복인가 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얻어야 유대인들, 그들이 얻고 있는 성공, 거기에 대한 생각들을 바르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질문은 누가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인가라는 질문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약속하신 복, 그 복의 실체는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첫 번째, 누가 아브라함의 진정한 후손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본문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육신의 자녀가 아브라함의 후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어떤 자녀요? 오직 약속의 자녀. 그죠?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이스라엘이라고 다 이스라엘이 아니랍니다. 그죠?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 즉 혈통적 유대인이라고, 혈통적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앞서 로마서 2장에서 오늘 본문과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유대인에게서 혈통적으로 태어났거나 혹은 육신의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그 사람을 유대인이다 그렇게 인정할 수 없다는 거죠. 복음의 약속을 믿고 그로 인해 성령을 받고 나서 그 성령으로 인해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 그렇게 마음의 할례를 받아 표면적 유대인이 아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된 사람만 진정한 유대인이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고 변화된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유대인이다, 그렇게 로마서 2장에서 바울은 밝히고 있는 겁니다. 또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말씀에서 이 진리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무엇으로 말미암은 자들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의 복을 아브라함과 함께 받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믿음이 있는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누구와 함께요? 아브라함이긴 한데, 아브라함인데 무슨 아브라함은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복을 받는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설명해 갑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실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심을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갈라디아서 3장 이후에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후손, 그 한 사람의 후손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들고 그 약속을 믿어 구원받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데 아브라함이 믿은 그 믿음의 실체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니까 오늘도 그 약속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복을 그도 받게 된다. 그렇게 갈라디아서 3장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예수님을 믿는 성도가 곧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 믿는 성도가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이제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구인지 성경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아브라함의 약속된 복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그게 진짜 어떤 복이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에 대한 약속은요, 창세기 12장에 기록되었습니다. 모두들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축복하는 자에게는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흔히 세 가지 복을 받았다라고 요약하죠. 땅을 주시겠다, 많은 후손을 주시겠다, 그리고 복의 근원 되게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즉 복을 본인이 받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통해서 복이 흘러가는 그 복의 통로가 되는 복까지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생애를 표면적으로 자세하게 살펴보면 아브라함이 이 약속된 복을 온전히 다 받지 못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브라함은 살아생전에 그의 무덤만 제외하고는 땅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의 소유인 땅이 무덤을 제외하고는 있지 않았죠. 그러니까 약속된 땅을 받았다, 이렇게 표면적으로는 인정할 수 없겠죠. 후손도 많게 해주시겠다 하셨지만 아시다시피 100세에 이삭을 얻은 것이 전부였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표면적으로만 이해하고, 즉 오해해서 겉으로만 살펴본다면 아브라함은 그리 복을 받은 사람처럼 여겨지지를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진정한 후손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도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갈라디아서 3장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주의해서 잘 들어보십시오. 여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진짜 뭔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아브라함에게 뭘 전했다고요? 복음.
이게 창세기 12장 1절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땅과 많은 후손과 복의 근원되게 하겠다는 약속을 주셨는데 이게 뭐라고요? 원래는 복음이라고요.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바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에 대한 약속, 그걸 명확하게 복음이다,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럼 평소에 바울이 얘기하는 복음이 뭡니까? 진짜 복된 소식, 로또 당첨되고 사업 대박 나는 거, 이게 복음이라고 가르친 적 있습니까? 세상에 나가서 상 많이 받고 성공하는 거, 이런 걸 복음이라고 가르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적이 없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복음은 뭡니까? 나 같은 흉악한 죄인이 오직 예수 믿어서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는 소식, 그게 바울이 말하는, 바울이 주구장창 얘기하는 복음, 그게 바로 진정으로 복된 소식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받은 복, 그 복의 실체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건 구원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영원한 약속, 그게 뭡니까? 한 가지, 예수를 통해 구원 얻는 그 약속이 유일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도 다름이 없다라는 거죠. 이 복음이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 이 복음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진짜 복을 받은 겁니다. 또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음이 전달되는 곳곳마다 죄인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기에 아브라함은 진정한 복의 통로입니다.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오셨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이 증거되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진짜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니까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된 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네, 맞는 겁니다. 그가 복의 근원이 된 겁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이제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복의 실체가 무엇인지 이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교리반에서 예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정을 잘못 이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누구는 택함 받았고 누구는 택함 받지 못했다. 이런 단순한 구별로 예정을 이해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예정을 착각합니다. 나는 구원받았고 세상 사람들은 택함 받지 못했으니까 구원 못 받았다. 그렇게 예정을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만 예정의 핵심은 이게 아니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주권이 예정의 핵심입니다. 사람에게서 아무런 구원의 조건을 찾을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우리로부터 어떤 구원의 근거나 이유를 찾지 아니하시고 오직 누구로부터 구원을 결정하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구원을 결정하신 겁니다. A와 B가 있을 때에 A와 B의 행동과 성품을 보고 구원을 결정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독자적으로, 독단적으로 그분의 영원하시고 독단적인 절대 주권에 의해서 A와 B를 선택하셨고 하고 유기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행동이나 타고나는 혈통도 구원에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 없습니다. 오직 죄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만이 예정의 핵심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다 멸망길을 가는데 하나님이 어떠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거기에는 다 죄인이니까, 다 흉악한 죄인이니까 누구 하나 구원받을 만한 조건이나 자격이 있어서 택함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택함받은 성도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뭐밖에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 그것밖에는 없습니다. 바로 이 예정의 핵심을 바르게 붙잡지 못하면 잘못된 선민사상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예정이라는 것, 내가 택함 받았다라는 게 어떠한 은혜인지를 바르게 알지 못하면 역사 가운데 보여주었듯이 다른 민족들보다 잘난 것이 있어서 뭔가 다른 점이 있어서 택함 받았다, 그렇게 착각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택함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고 이방 백성들은 다 개나 돼지 같다, 이렇게 더럽고 추한 것으로 여기고 저리가 괄시하고 복음의 문을 닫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정에 대해서 택함 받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잘 모르면 잘못된 선민사상에 빠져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이방 백성들처럼 물질적 성공이 복이라 착각하며 세상 성공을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버리고 강대국 앗수르, 바벨론, 애굽과 친해지고 그들의 문화와 우상을 그대로 수입하며 이방 백성들처럼 살았습니다. 이방 민족들보다 더 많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면서도 에이, 우리는 택함받은 백성이니까 멸망하지 않아. 그렇게 하나님 버리고 우상을 섬기면서도 에이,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 버리시지 않아. 오히려 이방 백성들은 망하고 하나님이 원수 이방 백성들은 멸하시고 우리는 구원해 주실 거다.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았습니다. 자연히 자기 자신을 향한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는 잊어버리고, 그리고 동일한 은혜와 긍휼이 이방 백성들을 향해서도 열려 있다라는 사실 또한 놓쳐버렸습니다. 즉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그들을 부르셨다라는 전도의 사명, 세계 선교의 사명들은 놓쳐버리고 이방 백성들에게 문을 닫고 살았던 겁니다. 여러분, 예정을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택함받은 그 은혜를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았다. 이 은혜를 바르게 이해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스라엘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진정한 아브라함의 복을 추구하고 그걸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런 자격과 아무런 능력이 없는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저 믿음으로 구원받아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멸망받아 마땅한 죄인들이 택함을 얻은 것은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의 공로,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택함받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얻어도 예수님 놓치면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줄 알고 오직 예수님만 붙드십시오. 우리는 예수님 놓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 없으면 우리 생명도 헛된 자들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아니, 세상 사람들보다 더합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그 은혜가 우리를 떠나면, 그 성령이 우리를 떠나면 우리는 세상의 어떤 흉악한 죄인보다 더 흉악한 죄를 저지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내 자랑도 하지 말고 남 자랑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십시오. 이것이 선택에 대해서, 예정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자가 취하는 태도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구원 얻는 복입니다. 약속을 믿어 예수님을 믿어 의롭다함을 얻는 복입니다. 이 복음이 나를 통해서 이웃에게 증거되고 후손에게 증거되어져서 복의 통로가 되고 복의 근원이 되는 것, 그게 아브라함이 받은 복입니다. 혈통적 이스라엘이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고 노벨상 받고 세상에서 대박나고 성공하는 것도 아브라함의 복이 아닙니다. 약속 믿고 구원받는 것이 복입니다. 약속 믿고 구원 얻는 그것이 진짜 복입니다. 예수 믿고 영생 얻는 것, 그게 이 땅에서의 최고의 복입니다. 여러분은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주변에 노벨상을 막 몇 개씩 막 그렇게 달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전혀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이 아브라함의 후손의 복을 받은 게 아니고 구원 얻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 믿고 구원 얻은 내가 진짜 아브라함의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예수 잘 믿는 복 받으십시오. 예수 잘 믿는 복이 이 땅에서 누리고 영원히 누려야 될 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발 세상 성공 부러워 마시고 영생 얻는 최고의 복을 받았다는 사실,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한 감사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유대인처럼 성공해라 그렇게 가르치지 말고 제발 예수 믿어 아브라함의 후손 되라, 그렇게 후손들에게 가르치고 후손들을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눈물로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이웃들에게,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예수 믿게 하는 복을 누리십시오. 복의 통로가 되십시오. 복음의 전달자가 되십시오. 다른 쓸데없는 복이 아니라 복음을 물려주십시오. 예수 믿고 영생 얻는 복, 그거 물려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아브라함의 복이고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아브라함의 복, 영생 얻는 복을 충만히 누리며 그 복의 통로로 그 복음 생명 다해 전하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미포가족 되시기를 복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